하나님 말씀 봅니다. 로마서 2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40페이지에 있습니다. 로마서 2장 1절과 2절 말씀. 찾으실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아멘. 우리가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가장 처음 만난 주제는 복음이란 무엇인가 하는 복음의 정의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두 번째로 그럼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은 누구인가에 대한 대상을 말씀했는데 그 대상 중 첫 번째는 이방인으로 대표되는 불신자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불신자들에게 또 복음이 필요한가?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로 인한 심판이 임하기 때문이다. 아니, 왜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는가? 스스로 지혜 있다고 여기는 교만을 가지고 우상 숭배에 빠졌으며 자신들의 욕심과 쾌락을 추구하기 위한 온갖 죄들을 저지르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그들이 지은 죄의 구체적인 모습들을 우리가 바로 지난 시간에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방인들을 향해 말씀을 하시다가 갑자기 오늘 본문으로 와서는 그 대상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바뀐 대상은 누구였냐 하면 바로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선 이방인들에게 얘기하다가 오늘 본문에 갑자기 유대인들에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유대인들을 향한 첫 말씀이 뭐였느냐? 그 2장 1절 제일 앞에 보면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라고 말합니다. 아니, 왜 유대인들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인가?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유대인들은 우상 숭배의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무엇보다 큰 죄임을 그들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유대인들은 우리가 앞에서 봤던 온갖 죄 앞에서 자신들을 지키려고 했을 겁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이유로 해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 불신자들을 판단할 자격이 있는 것일까요? 더 나아가 오늘 이 말씀 앞에 있는 저와 여러분 또한 다른 사람이 지은 죄를 나는 짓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그들을 정죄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질문의 대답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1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 말씀의 의미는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다른 사람의 죄를 말씀드렸더니 오, 그런 사람이 있어? 그런 죄를 그 사람이 졌어? 굉장히 놀라시네요. 그러면 당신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다 본질적으로 똑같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나는 최소한 그르다 그들과는 다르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나 나나 똑같다는 겁니다. 나는 최소한 이런 부분에서만큼은 그들보다 뛰어나고 낫다고 여겼는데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무엇을 근거로 우리 모두 다 똑같다고 말씀하시고 우리가 서로 다른 것이 아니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첫째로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기준은 진리가 판단의 기준이 됩니다. 진리. 본문 2절입니다. 시작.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우리가 보통 이 진리라는 단어를 들으면 무슨 뜻일까요? 보통 사회에서는 진리라고 그러면 거짓의 반대 개념으로 이야기할 때가 많고요. 성경에서는 진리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본문이 의미하는 진리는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이 진리는 그 사람의 본성을 의미합니다.
그 사람의 본성. 더 쉽게 말하면 내 마음의 숨은 실체, 오직 나만 알고 있는 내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보시고 판단하는 것은 뭔가 겉으로 드러난 결과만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에 가지고 있는 본성을 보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복음서를 보시면 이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본성을 보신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쉽게 예를 들었던 모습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면 율법에는 간음을 저지른 것을 죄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니야, 마음에 음욕을 품는 자마다 간음하였다 말씀합니다. 율법에서는 남을 죽여야 살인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미움을 품는 자는 이미 살인을 저질렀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본성을 살피시고 그 본성, 그 진리대로 판단하시는 하나님의 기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16절 한번 볼까요? 16절 말씀 시작.
훗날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사람들의 은밀한 것, 그 마음의 본심, 그 사람의 사람됨이라고 말할 수 있는 진리, 이것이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심판의 첫 번째 근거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근거는 행한 대로 심판하십니다. 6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래, 행한 대로, 그 사람이 행한 대로 상을 받거나 책망을 받는다는 것 이해합니다. 아니, 동의합니다. 또 당연히 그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무엇을 기준으로 유대인들의 행동을 판단하시는가? 그것은 율법입니다. 율법을 주시고 율법을 기준으로 판단하시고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행한 대로라는 말씀 속에서 그 행한 대로라는 의미를 우리가 조금 전에 생각했던 그런 행동한 대로, 드러난 대로가 아니라 조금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이것은 단순히 겉으로 드러난 행동만 가지고 심판하신다? 아닙니다.
만일 그렇다면 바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진리, 그 사람의 본성이나 그 사람의 속마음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속마음이 어쨌든 행한 대로만 판단한다면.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행한 대로라는 말씀은요, 그들의 행함의 잣대가 되는 율법과 연관시켜 말씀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즉 유대인들은 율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며 살고 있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여기고 있어요. 즉 자신들의 행동에 어느 정도 긍지를 지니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얘기입니다. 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항상 율법이 자기들 옆에 있습니다. 옆에. 여러분 신명기 6장을 보시면 들으라 이스라엘, 흔히 우리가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하면서 율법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를 가르쳐주는 말씀이 나오는데 신명기 6장 6절에서 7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항상 말씀을 강론하라 라고 하면서 그 뒤에 8절과 9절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시작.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록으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예, 율법을 적은 걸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니고 눈에 잘 보이게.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율법을 항상 몸에 지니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곳에 붙여서 항상 시선이 닿는 곳에는 말씀을 볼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런데 항상 율법을 가까이 하고 율법의 분위기 속에 살고 있다는 것과 율법을 지키고 있다는 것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우리도 종종 아, 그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느 정도 알고 있고 그 말씀을 날마다 듣고 있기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런 착각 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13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라.
그 행한 대로입니다. 그 행한 대로. 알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알고 있는 것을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결국 행함이 없는 유대인, 너희는 스스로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난 율법 있잖아, 난 율법 지키잖아, 난 율법을 가까이 하잖아 하면서 남들을 판단하고 정죄하지만 결국에는 모두 같은 죄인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유대인들을 향해서 얘기하다가 갑자기 뭔 일인지는 몰라요. 이방인들이 생각난 겁니다. 그래서 그럼 그래, 율법을 받은 유대인들은 그래 이렇다 치고, 그럼 율법을 받지 않은 이방인들은 자유로운가? 그래서 다시 대상을 이방인들로 돌려서 부연 설명하는 식으로 말씀하는데 그게 14절입니다. 읽어볼게요. 14절, 15절 시작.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유대인들이야 율법의 기준이 있다면 율법 없는 이방인들에게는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린가? 좀 어렵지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방인들에게는 유대인들처럼 이게 율법이야, 이거 지켜 하고 건네거나 받은 것은 없지만 이미 우리 본성 안에는 율법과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면 양심입니다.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예전에 왜 우리가 앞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는 방법 중에 일반 계시, 자연 계시 말씀드리면서 그 일반 계시 안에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양심이라고 말씀드렸죠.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들이라 할지라도 양심을 따라 행함으로 그 행위에 관한 판단을 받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 유대인과 오늘 이방인 이 둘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통해 행위대로 판단받고, 이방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양심에 따라 행위대로 판단을 받습니다.
오, 율법하고 양심이 같네요. 왜 이걸 같이 취급하지요? 그 이유는요, 율법이든 양심이든 공통적인 두 가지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뭐냐면 하라는 것과 하지 말라는 겁니다. 결국 그게 율법의 내용이고 양심의 내용이에요. 선은 행하고 악은 행하지 말아라. 이게 율법이고 이게 내 마음의 양심이라는 겁니다. 9절 10절 볼까요? 시작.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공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요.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예, 유대인이건 헬라인이건, 다른 말로 하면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할 것 없이 모두 율법과 그 양심에 따라 선한 일을 해야 하고 악을 버려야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의 바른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 우리 모든 인간이 죄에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리고 본문의 유대인과 이방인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오늘 성경은 마지막으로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하나는 죄의 예방법이고 또 다른 하나는 죄를 해결하는 방법을 말씀합니다. 첫째, 예방법은 코람데오입니다. 코람데오. 이 말은 라틴어입니다. 코람이라는 말은 뭐뭐 앞에서라는 뜻이고요. 데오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코람데오라는 말의 뜻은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은 우리가 깨닫든지 깨닫지 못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나의 모든 마음과 내 말과 내 행동을 보시고 판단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 이것이 죄로부터의 예방 방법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 다윗이 시편을 통해 고백한 내용이 있습니다. 시편 139편인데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여러분, 다윗의 고백에 동의하십니까? 다윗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삶 또한 하나님 앞에서의 삶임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코람데오의 삶, 항상 하나님을 인식하는 삶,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이 되어야만 합니다. 두 번째, 죄를 해결하는 방법은 회개입니다. 회개. 회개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요. 아, 내가 죄를 지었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깨닫는 것만으로는 회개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또 내가 지은 죄를 슬퍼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물론 중요한 모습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회개한 것 아닙니다. 회개는 물론 이 깨달음과 슬퍼함 둘을 포함한 마지막 세 번째 의지적인 요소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결국 뭐예요? 다시는 그와 똑같은 죄를 짓지 않으려는 노력이 있어야죠. 죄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치고 습관적이거나 반복적으로 계속했던 죄에서 내가 비로소 멀어지거나 끊어버리게 될 때 비로소 회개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누구나 회개가 필요한 줄 알고요, 회개를 해야 되는 줄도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왜 우리는 회개를 자꾸 미루게 될까요? 본문 4절을 보시면요, 그런 우리의 마음을 성경이 꼬집어 말합니다. 읽어볼까요? 4절 시작.
혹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무시하느냐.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무시하느냐.
보세요. 왜 우리가 회개하지 않느냐? 왜 우리가 자꾸 해야 할 회개를 미루느냐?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4절에 뭐라고요? 길이 참으심이 풍성하기 때문이다. 길이 참으심이 한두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풍성하기 때문이다. 죄에 대해 즉각 응징이나 진노와 심판이 일어나지 않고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고 그 참으시는 경우와 횟수가 많기 때문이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죄인 줄 알고 우리가 죄 지은 걸 뻔히 보고 계시면서도 즉각 심판하지 않으시는 걸까요?
우리를 회개하게 하려고 길이 참으시는 것이다. 그런데 아까 조금 전 본문 4절 제일 마지막에 보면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멸시한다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은 그냥 돌아오라고 참는데 이뻐서 참는 게 아니라 기회를 주고 심판하면 안 되니까 참는데 우리는 그 마음을 멸시하더라. 참으시는 하나님의 본심은 알지 못하고 내가 좋을 대로 생각합니다. 뭐라고요? 나를 이해하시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도 21세기 이 2024년을 살려면 저와 같을 수밖에 없어요. 아, 심판이 없는 거 보니 아직은 괜찮은가 보다. 아직은 조금 더 해도 되나 보다. 아직은 깊이에 내가 안 빠졌나 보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이해하셔서 보고 계실까요? 5절을 보면요, 무서운 말씀이 나옵니다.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무엇하는도다? 쌓는도다. 쌓는도다. 회개하라고 해도 하지 않는 그 고집과 끝까지 불순종하며 회개하지 않는 마음이 당장은 내 맘대로 되는 것 같고 당장은 내 뜻대로 되는 것 같아 마치 내가 하나님을 이긴 것 같은 결론에 도달한다 할지라도 마지막은 뭐라고요? 회개 없는 그 하루하루는 하나님의 진노를 쌓고 있는 날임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혹시라도 죄로 인한 축적, 죄로 인한 세상의 성공은 축복이 아니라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우리의 죄를 낱낱이 고하는 증거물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게 여러분, 계속되는 죄는 계속 불리한 증거만, 하나님의 진노만 쌓는 모습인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뭐라고요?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여러분, 이 판단의 시선이 남이 아니라 나에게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나는 내가 알고 있다 말하는 것을 정말 행동으로 옮기고 있느냐 하는 판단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 보니까요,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남에게는 복음을 전하고 남에게는 죄라고 말하고 남에게는 아니라고 말한 후에 자신이 내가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리라. 그러기에 나는 날마다 내 자신을 쳐서 말씀에 복종케 하노라. 여러분, 결국에는 내 지식의 말이 아니라 나의 행함과 순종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 바울의 고백처럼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나를 돌아보는 복되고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너무 쉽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를 의롭다 판단했고 누구보다 낫다는 생각만으로 교만했고 완벽하다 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오늘도 그런 나를 부르시며 그런 나의 마음과 생각과 말과 행동이 잘못됐다고 가르쳐 주시며 네 자신을 돌아보라고 하신 그 말씀 앞에 섭니다. 주여, 우리의 교만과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나를 돌아보며 내가 그 말씀 앞에 나를 저 복종케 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